싸울 팔 강 상대 스페인의 전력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아직 연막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만 핵심 공격수 라울이 사흘째 훈련에 불참하고 있습니다. 한창완 기자입니다.
아일랜드와 승부차기 혈투를 벌인 끝에 힘겹게 팔 강에 오른 스페인이 후유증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울산 훈련장에는 핵심 공격수이자 이번 대회 세 골을 기록한 라울이 사흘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팀 닥터는 아일랜드와 경기 도중 부상으로 나온 라울이 근육 부상으로 현재 숙소에서 전담 의료진의 치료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Buscando algo de potencia, eh, con ejercicios contra sea que habían empezado a tratar su lesión, su aductor, que hasta entonces no se había tocado.
일단 라울이 빠진 스페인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지만 스페인의 연막 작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미드필더 엔리케마저 실내 훈련을 한 스페인은 오늘 가벼운 몸풀기로 지친 몸을 달랬으며 미니게임과 좁은 공간 돌파, 세트플레이 등으로 한국전에 대비했습니다.
Que corren mucho, pero yo creo que la selección española también físicamente está, está muy bien y entonces yo creo que no tenemos que variar. En todo caso, esto lo tiene que decidir el míster.
상대적으로 큰 부담감에 시달리고 있는 스페인은 훈련장을 완전 공개하는 여유를 보이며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두 팀에 쏠린 관심을 반영하듯 울산 서부구장에는 백전노장 이에로의 가족 등 팬들이 몰렸고 취재진의 열띤 경쟁도 전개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창원입니다.